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일월 십칠일 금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우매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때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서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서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오늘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승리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앞에서의 내용을 가지고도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서 이런 싸움들을 여리고성부터 시작해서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보면 훨씬 더 강한 상대라 또 강한 어, 불리한 입지 조건이라 승리하기 어려운, 패도 뭐 당연히 패할 것 같은 싸움이었을 것이라고 판단하는 이러한 싸움에서도 간신히 이긴다가 아니라 완벽하게 저런 숫자 저런 병력으로는 도저히 저런 승리를 거둘 수 없을 것 같은 것들이 일반적인 평가, 상식적인 평가인데 완전한 압도적 승리를 거두게 된 이유, 그것들이 무엇이었는지를 쭉 살펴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더더욱 이 이스라엘의 이러한 승리의 비결이 어디에 있는지, 막 모든 걸 다 내어주고 간신히 뭐 오십일 대 사십구로 승리한 이런 게 아니거든요. 거의 백 대 빵, 뭐 이 정도 수준의 완전한 승리를 거둔 비결이 무엇인가 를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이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분명한 증언을 통하여 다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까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가나안, 이미 앞에서 다섯 왕에 대한 처단의 모습을 봤고 또 오늘은 좀 반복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들이 다스렸던 그러한 성들이 어떻게 점령당했는지에 대한 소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가나안 땅 남부의 아모리 족속들이 거주했던 지역의 땅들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의 이 설명은 가나안 땅 남부 쪽에 있는 지역을 거의 다 점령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 예루살렘, 그 다음에 유다 지파의 본거지라고 할 수 있는 헤브론, 기타 등등, 그죠? 아래쪽으로는 그 지중해 해변가에 가까운 에글론, 블레셋 진영으로 유명한 그러한 에글론, 남부 서편 지역을 어, 완전히 점령하는 그러한 내용들이 소개되고 있어서 그 지역을 완전히 제압하고 차지하게 된 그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단번에 모두 점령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이게 막 한 성 하나 무너뜨린데 한 달, 뭐 넉 달, 몇 년 이런 게 아니라 단번에 점령을 한 거예요. 싸움도 끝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 사십칠 절에, 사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즉, 이 여호수아서는 그 승리의 비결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웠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결과, 이와 같은 형태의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고 이야기해 줍니다. 다른 거 없다. 이스라엘 가운데 용맹한 사람들이 많아서 뛰어난 군사들, 뛰어난 칼을 잘 쓰고 또 싸움에 뛰어난 전략과 전술을 펼치는 그러한 지혜로운 사람들이 너무 많고 승리의 경험이 많아서 일당백을 하는 그러한 군사들의 숫자가 많아서 또 지형지물을 잘 이용할 줄 아는 그러한 책략가들이 많아서 그들이 쓰는 무기인 칼이 이 가나안 족속들의 무기보다 뛰어나서 병력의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아서 그들이 사용하는 병마가 워낙 말들이 뛰어나서 속도도 빠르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들을 위하여 싸웠기 때문이다. 결국 그들이 상대한, 즉 이 아모리 족속, 가나안 지역에 있는 이 왕들과 이 사람들이 싸운 상대는 눈에 보이는 단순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다. 그들 가운데서 이들을 이끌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과 싸운 것이다. 그랬기 때문에 단번에 제압당하는 것이고, 여리고성이라고 하는 견고한 성으로 둘러싸였지만 하나님이 싸우시니 고함을 일제히 치니까 그 고함 속에도 무너져 내리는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다. 그 고함 소리가 워낙 음파가 모여서 물리적으로 깨뜨렸다. 늘 이렇게 이상하게 성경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우리 하나님에 관한 것들을 이해하고 그 믿음을 이해하려고 안 하고 자꾸 과학적인 어떤 현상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본인이 이성적이고 과학적인 사람이라는 것들을 통해서 자기가 믿는 게 비과학적이지 않다는 것들을 가지려는 생각에서 좀 벗어나십시오. 하나님이 아십니다. 사람이 아는 거라면, 또 자연세계의 순리라면 그렇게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옳지만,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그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하면 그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지혜에 의해서 능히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이 분명한 진리, 분명한 이해가 있는데 왜 그건 내려놓고 자꾸만 설명하고 싶, 다른 것을 가지고 와서 자신들의 경험, 현대 과학 이런 것들에 의해서 납득하려고 하는 나쁜 버릇 버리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여리고성 하나 못 무너뜨리고 홍해 바다 마른 땅 못 내면 그 하나님이 이 창조 세계를 주관하시고 이 세계를 지은 하나님 맞겠습니까? 그러니 이 간단한 사실 하나도 왜 못 받아들입니까? 하나님이란 분이 누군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고 믿지 않기 때문에 다른 방편으로 자신이 믿는 기독교 신앙을 옹호하려고 하는 것은 모순입니다. 하나님은 능히 하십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 일을 하시려고 하느냐 아니냐에 있습니다. 손쉬운 승리를 예상했던 아이성 첫 번째 싸움은 왜 졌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했기 때문이고, 그럴 때는 그들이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는 범죄가 이스라엘 가운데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또 승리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르심을 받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한계점들이 있어요. 그거는 뭐 과학적으로 설명하고 이성적으로 하면 돼요. 그러나 그 이상의 것들이 나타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이요, 하나님의 영광일 것이며, 그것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런 것이 나타난다는 것은 예수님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있는 그러한 존재로서 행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승리 비결도 이 세상이 우리를 주눅시키고 막아서는 그 어떤 거대한 힘에도 우리가 헤쳐나가고 이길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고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심입니다. 어떤 인생에게 하나님은 그렇게 함께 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일하시는지 깨달아가는 그러한 이천이십오 년이 되십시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한 승리와 또 형통과 평안과 돌봄을 받고 그로 말미암은 생명의 풍성한 것을 누릴 줄 아는 그러한 믿음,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되십시다. 그 믿음에 이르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깨닫는 진리를 더 온전히 이루어 주셔서 우리도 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승리를 경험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